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월 2일 2024년에 첫 장이 시작이 됐고 오늘 역시 좋은 흐름이 있었는데 그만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1편이고 지금 시간이 조금 늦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만 빠르게 말씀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은 현대비앤지스틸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굉장히 많이 언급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죠. 급등 이후에 눌렸다가 급등 이후에 눌리는 모습인데 역시나 거래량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횡보를 하다가 명확한 매집 구간 있다 보니까 정말 최악의 구간까지 눌릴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었지만 그 아래 구간 121선, 61선, 241선 장기평선 지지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결국에 요 구간까지 빠지진 않았지만 요 지지 라인을 조금 믿고 계셨던 분이 있었다면 단기적으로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었다. 오늘 상한가가 있었고 그리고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 16,300원이었는데 이 구간 위에서 지금 출발을 하다 보니까 강하게 상한가가 만들어주는 굉장히 좋은 상승이 있었다. 이런 패턴들 꼭 한번 체크하시면서 이런 종목들이 있다면 지금 상한가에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눌릴 때 거래량을 보면서 눌림목에서 매수할 수 있는 구간 꼭 생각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이것도 지금 매수하기에는 많이 무섭긴 하죠. 하지만 의미 있게 저항됐던 가격대가 92,700원대였는데 요 구간 역시나 오늘 위에서 시작하더니 바로 요 매물대 정말 꽤나 긴 박스권 보유하셨던 분이라면 힘든 구간이었었는데 요 구간 한 번에 소화해주면서 상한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거래량도 명확하게 터져 있고 이렇게 아래 구간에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에서 수급이 잡히는 종목들 항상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요 말씀도 많이 드렸었는데 그 흐름에 맞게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더 올라갈지는 저도 더 알 수는 없지만 과연 요런 구간까지 23만원대까지 과거의 고점까지 올라가는 모습 만들어낼 수 있을지, 최근 바이오 제약 흐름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 흐름 조금 더 보유하시는 분이라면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동신건설입니다. 동신건설은 요것도 완벽하게 힘이 압축된 상태에서 상한가를 만들어내주는 모습을 보였고, 특히나 요 앞에 굉장히 치열하게 움직였던 구간이 있었는데 요 구간을 한 번에 소화해주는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요것도 정치 테마주죠. 오늘 또 약간 안 좋은 일이 분명 있었는데 또 그 테마주에 엮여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테마주의 흐름 조금 더 체크하시는 분이 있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래도 명확하게 힘이 모인 상태에서 상한가 돌파가 나왔던 부분은 분명히 좋은 차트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덕우전자입니다. 덕우전자도 이런 구간이죠. 급등 이후에 눌릴 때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이런 구간에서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특히 중간에 이렇게 음봉이 길게 빠진 상태에서 음봉이 윗꼬리가 길게 나온 상태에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 수익 실현하고 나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약간의 이런 거래량도 실려 있었죠. 하지만 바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5일선 지지받으면서 그대로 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전에 윗꼬리 매집봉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요 가격대 대략 9,650원대 241선과 거의 겹쳐져 있었는데 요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크게 오를 수 있고, 그리고 명확하게 거래량이 잡히는 모습, 그리고 수급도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결국에는 과매수 구간까지 올라가면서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올라갔을 때 다음 저항 가격대, 다음 저항이라고 하기에는 요 고점 가격이죠. 이전에 고점 윗꼬리 3번 찍었던 가격대 14,000원까지 그대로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신규로 매수하기는 역시나 부담스러울 수 있는 자리다. 적어도 눌렸을 때 5일선 혹은 120, 241선 요 검은색 라인까지 눌렸을 때 매수하는 포인트를 생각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산돌입니다. 산돌도 명확하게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좁혀져 있고 이평선 라인들 5일선, 21선, 61선 완벽하게 모인 상태에서 상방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윗꼬리가 분명 달리긴 했지만 눌렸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121선 대략 8,600원 정도에 있으니까 8,600원을 5일선과 함께 같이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조정 나왔을 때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구간에서도 한번 매수 포인트 잡아볼 수 있고, 더 빠졌을 때는 박스권을 그렸던 상단 가격대 대략 시초가 부분이 8,120원대네요. 8,120원까지 눌렸을 경우도 생각하시면서 눌렸을 때 매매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핸디소프트입니다. 핸디소프트도 명확하죠. 이렇게 윗꼬리 달린 양봉이 한번 나왔었고 대량 거래가 터졌고 눌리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가 의미 있게 저항 가격대 3,300원대 돌파하면서 오늘 장대 양봉 241선 그리고 윗꼬리 그렸던 부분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눌린다면 241선 밑으로 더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241선 3,500원이니까 눌림목 흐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투엔입니다. 비투엔 요 종목도 지금 한번 지워서 보면 여기 하한가가 나왔던 부분이 분명 좋지 않은 부분이었지만 최근에 저항 라인이 명확하게 61선과 수평 저항 2,000원대 딱 걸려있는 모습이 이렇게 잡혀져 있었는데 요 2,000원을 명확하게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함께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있고, 정말 최근에 많이 눌렸으니까 더 올라갔을 때 그래도 요거 241선, 121선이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돌파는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는다, 이런 생각도 드니까 더 올라갔을 때 2390원, 2600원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이 여부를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지금 위치에서 2000원대 다시 이탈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2000원 지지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센서뷰입니다. 센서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이런 구간에서 지금 굉장히 박스권의 행보를 만들어주고 있다가 캔들이 점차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윗꼬리 그렸던 부분에서 다시 눌렸다가 21선 지지받고 이 윗꼬리를 소화해주는 좋은 양봉이 오늘 나왔다 생각이 드니까 결국에는 이런 구간들도 매집의 흐름이었다면 추가 상승 이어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더 올라갔을 때는 이렇게 명확한 지지 가격대 요 부분 대략 4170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5일선 눌리더라도 5일선 지지 따라 그대로 올라갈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음봉 길게 달았다가, 윗꼬리 길게 달았다가 이 부분을 소화했을 때는 조정 없이 그대로 올라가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았다는 거, 이런 부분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겠죠. 다음은 원익QnC입니다. 이것도 명확합니다. 정말 요 구간에서 지금 돌파가 나왔던 부분이 있었고, 제가 이거 어제 말씀을 아마 드렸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종목이 많았었는데 아마 뒤에 종목들은 많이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어쨌든 명확한 저항을 돌파했다고 제가 체크를 해 두었었고, 이런 구간 돌파되니까 그 이후에 이런 힘들었던 저항 라인을 한 번에 더 크게 돌파해주는 모습, 그리고 명확하게 거래량이 실려 있고 수급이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도 지금 반도체주 중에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면서 역사적 고점 돌파의 가능성도 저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원익QnC 지금 매수하기 역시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추가 상승 한번 올라갈 때 최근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정말 강하게 올라가는데 그 흐름과 함께 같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저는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트죠. 이 차트는 한번 지우고 봤을 때 명확하게 박스권이 잡혀있는 구간, 볼린저 밴드 모여있고, 그리고 이평선 라인들이 굉장히 밀집해져 있는 구간인데 이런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저항 라인은 명확하게 1430원대 윗꼬리 찍고 나왔었는데 요 구간이죠. 약간 매물대가 모여있는 구간에서 저항을 느꼈지만 다시 한번 조정이 올 때, 특히나 오늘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조정을 받았을 때는 명확한 지지 가격은 1290원대다. 이렇게 저는 확인할 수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눌렸을 때 매수 포인트 보시면서 요거는 지금 신규 진입의 관점 가져보기 괜찮은 상승을 오늘 보여줬다 생각을 하니까 한번 다음 거래일부터 어떤 상승의 흐름 그대로 올라갈지, 제가 말씀드렸듯이 잠깐 눌렸다가 이런 구간에서 지지 반등을 시도할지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웨이 항공입니다. 티웨이 항공도 좋은 흐름이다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박스권 만들다가 점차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모습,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에서 위로 올라가는 양봉을 마지막 거래일에 목요일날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추가 상승이 이어지면서 요 앞에 전고점 121선 한 번에 돌파했기 때문에 많이 눌렸다가 상승하는 흐름, 좋은 거래량 수급과 함께 올라가고 있다 생각이 드니까 더 올라갔을 때 241선 2,800원대 정도 있습니다. 2,800원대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이 여부 체크하시고, 만약 조정 나왔을 때는 명확한 지지 가격대는 요 구간이죠. 대략 2,480원, 그리고 그 박스권 아래 구간 2,400원대 이런 부분에서 눌렸을 때는 매수 포인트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이오톡스텍입니다. 바이오톡스텍 맞죠? 어쨌든 요 구간에서 지금 명확한 저항 가격대는 6,300원대였는데 이렇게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오면서 살짝의 매집이 있고 이 음봉을 명확하게 커버해주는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의미 있는 저항 가격 121선도 같이 돌파했기 때문에 추세는 좋게 이어질 수 있다 생각이 들고, 역시나 이 종목도 눌렸을 때 명확한 지지는 121선에서 한번, 그리고 더 눌렸을 때는 6,300원 박스권의 상단에서 한 번 더 이뤄질 수 있으니까 눌렸을 때 지지가격 확인을 해보시고, 더 올라갔을 때 241선을 한 번에 돌파한다면 더 큰 상승이 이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살짝 눌렸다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네패스입니다. 네패스도 반도체 관련주 명확하죠. 장대 양봉이 나온 상태에서 약간의 눌림 과정을 거친 상태였고, 요 종목도 눌릴 때 제가 이렇게 의미 있는 지지 가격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2주 정도 이렇게 눌림 관점을 가지고 있다가 오늘 요 박스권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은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과대낙폭 위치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요 구간이죠. 역시나 저점 라인이 일치하는 구간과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타고 흘러내려갈 때 최저점을 잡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니까 이런 포인트를 또 항상 관심 있게 보시고 상승, 조정, 상승 명확한 N자 파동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런 패턴들 항상 눈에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해성디에스입니다. 해성디에스도 마찬가지 반도체 관련주 단기적으로 크게 급락을 했다가 반등을 시도했고 단기 이평선 라인들을 모이면서 박스권 만들고 있었는데 그 박스권을 볼린저 밴드 모여있는 상태에서 완벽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121선 59,600원대 돌파를 했고 눌린다면 59,600원대 조금 더 눌렸을 때는 대략 57,700원대 이런 구간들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5일선 따라서 그대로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가방컴퍼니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좋게 말씀을 드렸고 눌리더라도 계속해서 캔들이 우상향을 하고 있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추세선 따라서 계속해서 우상향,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윗꼬리 달았다가 이제 크게 빠지는 듯 했으나 이 윗꼬리를 커버해주는 장대 양봉 10%의 좋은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그 상승을 추가로 이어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가지고 있습니다. 더 올라갔을 때 이런 저항 라인들이 잡혀있죠. 대략 4,400원에서 4,600원대 요 구간 돌파됐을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저항 돌파를 시도하는지 확인하시고, 만약 단기적으로 눌렸을 때는 역시나 5일선, 21선 지지받으면서 이전과 같이 계속해서 우상향의 모습 보여줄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노공업입니다. 리노공업도 단기적으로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급등을 했었고 짧게 눌리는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크게 상승하다가 이제 고점 찍고 빠지나 싶었지만 요 고점 찍었던 구간을 양봉으로서 다시 한번 커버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역시나 반도체주 흐름과 함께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 계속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지금 역사적 혹시 신고가인가요? 맞네요. 오늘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했기 때문에 이제는 저항이 없는 위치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으니까 요 상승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다음은 하나머티리얼즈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과대 낙폭 위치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 라인에 걸렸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포인트를 바로 반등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한 번 더 크게 눌렸다가 241선부터 지지 반등이 일어났고, 그리고 나서부터는 단기적으로 43,000원에서 오늘 55,000원까지 정말 크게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 53,000원대를 오늘 돌파를 강하게 해줬기 때문에 잠깐 조정받더라도 53,000원대 지지받으면서 5일선 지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신다면 요것도 한번 더 올라갔을 때 역사적 고점 가격 66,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을 지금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요거 한번 완벽한 삼각 수렴 상태에서 강한 저항 라인 53,000원대 돌파했기 때문에 좋은 흐름 계속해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메지온입니다. 메지온도 일단 요거 한번 지어볼게요. 요것도 단기적으로 굉장히 오래 급등했던 종목인데 많이 눌렸다가 그대로 쭉 빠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 바이오 흐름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런 구간 박스권 만들다가 박스권 이평선 라인 모여있는 구간을 명확한 양봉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생각이 들고, 더 올라갔을 때 지금 역사적 고점 찍은 54,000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고, 조정 나온다면 59,300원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브이원텍입니다. 브이원텍도 명확하죠. 수평 저항 라인이 11,500원대 명확한 구간이 있었는데 모여있는 볼린저 밴드 이평선 라인 완벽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더 추가 상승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잠시만요. 네. 잠깐 끊겨서 요 만들어내는 부분 더 올라갔을 때 다시 한번 다음 저항 가격대 13,200원, 14,300원, 그리고 17,000원까지 올해 찍었던, 작년이죠. 작년에 찍었던 고점까지 힘을 한번 모았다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심텍입니다. 이것도 반도체 관련주고, 요 종목도 제가 항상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이런 저항 라인들 명확하게 4만원대 넘지 못하는 부분인데 오늘 완벽한 삼각 수렴 모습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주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전히 있을 수 있고, 이런 구간들에서 좋은 거래량과 그리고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크게 눌렸다가 우상향하면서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 4만원대 돌파됐기 때문에 추가 상승 생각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더 올라갔을 때 역사적 고점 가격 중간에 이런 구간에서 저항이 있을 수 있겠죠. 48,000원 그리고 58,000원까지 단기 상승 모습 만들어 줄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서 지지 가격 4만원 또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다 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